벤트 벤트 벤벤트 벤트 벤트 벤벤트 쌍으로 벤벤트 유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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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하. 좋네, 좋아. 훌륭하네, 훌륭해. 자자자자자, 아이디 안 겹치게. 그렇지, 움직이라고. 파랑이 파랑이 오른쪽 가게. 음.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가게. 닉네임 안 겹치게. 어, 오른쪽. 그렇지. 자리를 내주게. 이 사람을 빨리. 저 말귀를 못 알아듣네. 그 강퇴해도 되겠나?
자, 원조 순댓국 할멈, 홍삼캔디 엄수, 난 알아요, 무설탕장, 주방정 할망구, 오초 기억킹 할매, 할매사랑 주셨고, 파랑일반 농사꾼, 사십삼 년생 김꽃분.
벤트 타도 되네. 벤트 타도 되고, 예, 이, 이, 문 막기 가능하고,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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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리실 들어오기 가능하네. 아, 이번 이번 생에는 아주 강력한 강력한 할아범이 되겠네. <laughs> 어디 있는가? 자네들 도대체 어디 있는 겐가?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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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벤트를 타가지고 말이야. 이렇게 나와가지고 말이야. <laughs> 아, 날쌔 날쌔 긴장도 하지 말어. 아주 여기서 홍삼 캔디 냄새가 나서. 홍삼 캔디 여기 있구만. 아주 차분히 잡아주지. 아, 발버둥 쳐보게. 맛있는 먹잇감이로구만. 물이 잠겼구만 그래. <laughs> 여기서 더블 킬. 훌륭하구만 할멈. 역시 천생연분이야. 이쯤 되면 나와야 될 텐데. 아, 여기 할멈의 이름이 할멈. 벽 사이를 두고 사랑 고백을 해보자고. 아주 훌륭한 무리사냥샷. 전동 휠체어샷. 홍삼 캔디 압수야. 자네는 압수야. 자네는 홍삼 캔디 압수야. 이리 와보게. 잠깐만 와봐. 그 주머니에 있는 게 홍삼 캔디지만 보겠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이지. 홍삼 캔디 샷. <laughs> 그렇게 천생연분으로 살았답니다. 미 무설탕을 지켜라 컨셉 어떠신가? 하, 그거 좋네. 그거 좋네. 내가 impostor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나? <laughs> 다 죽는 거야. 아주 그냥 싹 다 죽는 거야. <laughs> 가보더라고. 어차피 impostor 시야는 싹 다 갈아엎었네. 아, 이거 impostor가 너무 고통받을 것 같은데.
그 impostor가 나요. 아, 젠장, 시야 개줄어났는데 내가 impostor야. 망했다. <laughs> 펜트 벤트 펜벤트 펜트 벤트 펜벤트 한 바퀴 돌리고 펜트 벤트 펜벤트. 어, 이제 출발해야겠구만. 이거 잡을 수나 있는 거요? 너무 시야가 좁아가지고 이거. <laughs> 아, 답답해. <laughs> 다들 어디 있는 겐가? 펜트 어? 어? 펜트 벤트 펜벤트 펜트샷. <laughs> 하하, 관절들이 붙어. 관절들이 붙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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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같은 impostor 할아버지였구만. 미안하네. 보자고 보자고. 어디 있나? 하, 가고 있네. 에야, 으쌰. <laughs> 펜트 벤트 펜벤트. 어느 날 갑자기 많은 노인들이 많은 노인들이 젊음을 되찾게 되는데 많은 노인들이 젊음을 되찾게 되는데 <laughs> 아, 아, 이렇게 하면 더 힘들 것이야. impostor가. 이동 속도가 빨라지면 impostor가 더 힘들어지는 거야. 쉿. 젊음을 되찾게 되는데, 아이, 또, 또 나로구만. 이거 하필 impostor한테 안 좋은 일이 생길 때마다 나한테, 나한테 내가 걸리는구만. 펜터 벤터 펜벤터 쌍으로 펜벤터 파랑과 검정이 쌍으로 펜벤터 가보더라고. 뭐야 이건? 이거 뭔가? 한번 봐주겠네. 음, 너무 금방 걸렸으니까 한번 봐주겠네. 이거 어떡하려고 이거는 이러 어쩔 수가 없구만. 바로 죽이겠네. 펜트 벤트 펜벤트 젊음이 찾아와. 갑자기 나도 모르게 관절이 건강해지고 하얀 이가 돋아나고 검정머리가 돋아나면서 허리가 펴지면서
다리가 빨라지면서 목소리가 젊어지면서 갑자기 이동 속도가 증가되면서 너희들을 다 죽여버리겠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 역시 회춘이 최고야. 나도 모르게 건강이 되살아나면서 펜트 벤트 펜벤트 펜트 벤트 펜벤트. 어, 여기 있구만. 바로 죽여버리고. 펜트 벤트 펜벤트.
이쪽으로 가서 아래쪽에 숨어서 있는 사람. 여기 있다. 그렇지.
메모리.
무설탕을 지켜라 하겠습니다. 어, 어, 무설탕이 최후의 어, 사냥감이 되면 시민 승리. 그 전에 impostor가 무설탕 잡으면 어, impo 승리. 갑시다.
아, 무설탕을 지켜랍니다. 들으시오. 팀을 지키거라. 알겠는가?
민트 흰, 흰색.
튀어! 내가 가는 쪽으로 와야 하네. 자, 대열! 자, 나를 보호하는 대열. 내가 첫바가, 첫바가 되면 안 되네. 내가 첫바가 되면 안 되네. 누군가 앞에서 나를 보호해야 돼. 그치? 자, 포메이션, 포메이션 A로 간다. 포메이션 A. 무설탕을 가운데 두고 이동하는 거야. 그래. 어차피 시야가 민트하고 하양은 시야가, 민트가 쫓아오고 있구만. <laughs> 포메이션 A로 가게. 계속해서 가. 계속해서 가. 계속해서 진행해. 계속해서 진행해. 그렇지. 계속해서 가. 계속해서 가. 계속해서 가. 따라오지 마. 따라오면 안 되지. 따라오면 안 되지. 여기서 걸리잖아. 따라오면 걸리잖아. 따라오면 걸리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른 사람 죽었다. 따라오면 걸리잖아. 여기 나 숨으려고 하는 거야. <laughs> 개막장이구만. <laughs> 아주 개판이구만. <laughs> 나 그걸 따라오면 어떡하나. 자연스럽게 그대로 대열 진행했었어야지. 큰일 났다. 민트가 사람을 죽이고 있어요. 민트하고 흰색이 섞여가지고 사람을 죽이고 있어요. 고맙네. 내 자네들을 기억하겠네. 고맙네. 따라오면 큰일 나네. 음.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나이스. 아주 훌륭하구만. 이렇게 하는 거구만. 아, 이렇게 하는 거구만. 어차피 마지막에 조금 내가 이기는 거 아닌가. 이 편집자님은 벤트 벤트 벤벤트 이 부분을 오프닝에 넣어주시게 알겠나? 그럼 이게 뭔가 해서 궁금해서 뒤에까지 보겠지. 유튜브 편집에 오프닝에 벤트 벤트 벤벤트 이걸 꼭 넣게. 가보더라고. 가보더라고. 벤트 벤트 벤벤트 벤트. 어, 파랑이 어디 갔나? 파랑이 일로 오게, 일로 오게. 우리 둘이 같이 타세. 일로 오게. 파랑이 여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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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벤트 벤트 벤벤터 벤트 벤트 벤벤트 쌍으로 벤벤터 파랑과 검정이 쌍으로 벤벤터 벤트 벤트 벤벤터 벤트 벤트 벤벤터. <laughs> 보여줄게 현역 시절의 나. 보여줄게 벤트 벤트 벤벤트 벤트 벤트 벤벤트 벤트 벤트 벤벤터 쌍으로 벤벤터 벤트 벤트 벤벤터 벤트 벤트 벤벤터. 좋아.
아,
어머 얘, 좋아요는 눌렀니? 좋아요도 안 누르고 뭐하고 있는 거야? 뭐? 구독도 안 눌렀다고? 지금 당장 눌러. Right now.
이렇게 하면은 뭔가 어, 어.